자, 시작합시다. What employees wants. 자, 얘가 주어예요, 그죠?
네.
주어. 동사. The stretch beyond 하면 무엇 무엇을 최대한 활용하다. 무엇 무엇을 최대한 활용하다. 무엇 무엇을 최대한 활용하다. 활용하다. 그들의 매일의 임무, 매일. No matter. 자, 여기에서 문법하면 how 뒤에는 how 뒤에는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는 거야. 그치?
네.
그리고 what 뒤에는 항상 what이 누구를 꾸며주는 데는 어떤이라는 뜻으로 나오고 그 다음 명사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어떤 종류의 음악을 좋아하니? What kind of music이잖아. 이해했죠? What kind of music? How는 얼마나 라는 뜻이고 얼마나. 얼마나. 그러면 inexperience는 미숙한. 니은을 끝났으니까 꾸미자가 뭐야, 얘들아?
형용사.
형용사지. 형용사는 당연히 how를 써야 되는 거야.
만약에 명사가 왔으면 뭐 명사 예시
오케이? 명사로 왔으면 what을 써야지. 그리고 어, no matter how는 얼마나 뭐뭐 하든지, 얼마나 뭐뭐 하더라도, 얼마나 뭐뭐 하더라도, 얼마나 뭐뭐 하더라도. 그들은 필요합니다. 직원들은 be challenged. Challenge는 여기서 도전, 도전 받을 필요가 있는데 여기서 자극받다. 이렇게 해석했죠. 자극받다. Grow는 성장하다. 자, 해석해볼게요. Employee가 뭐야, 얘들아?
뭐야?
직원이야, 직원. 그죠?
네.
음. 직원들이 원하는 것은 뭐냐면, 직원들이 원하는 것은 최대한 활용하는 거야. 그들의 매일의 일과 임무를. 일, 임무. 됐니? 오케이?
네.
No matter how, 얼마나 미숙하더라도 그들이, 됐죠? 얼마나 미숙하더라도 그들이, 그 직원들은 need to be challenged, 자극받을 필요가 있어. 뭐 하기 위해서? 성장하기 위해서. 됐나요? 성장하기 위해서. Finding small ways, 작은 방법을 돕는 거야. 어떤 방법이냐면 테스트, 검증하는 거고 시험하는 거야. 그지? 시험하다. 그들의 스킬이 뭐야?
예.
기술, 그죠? 그리고 확장하다, 확장하다. 그들의 경험을, 경험. 끊고 이렇게 동명사 주어는 무슨 취급?
단수.
단수 취급. 동명사 주어도 단수. 이해하죠?
작은 방법을 찾는 것. 그 방법은 시험하는 거야. 그들의 기술을 실험하고 그리고 확장하는 방법을 찾는 거야. 그들의 경험을. 그래서 그런 방법을 찾는 것이 help 뭐 한다? 돕습니다. 사람들이 grow 뭐 하게 돕는 거야? 성장하도록 돕는 거야. 됐냐? help는 준사역 동사라서 목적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나 동사 원형 오는 거야, 얘들아. 그지? to부정사 동사 원형. help는 여기에 to를 써도 되고 동사 원형 이렇게 써도 되고.
아, to grow가 되는 거구나.
어. help만. 오케이?
네.
몇몇 회사에서는 몇몇 회사에서는 slack time, 느슨한 시간의 목록이 있어. 느슨한 시간 목록이 있습니다. 목록. 그 목록은 대체로 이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허락해 주는 거야, 사람들이. 얘는 일반 동사지?
네.
사역동사, 지각동사 아니야. 그럼 동사 원형 쓰면 돼, 안 돼? 안 돼. to부정사 써야지, 그지? 오케이? 사역동사 make, have, let만 동사 원형이고 지각동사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그런 거야 동사 원형이라고.
음.
됐죠? 다른 임무를 다른 임무를 뭐뭐 밖에서 뭐뭐 밖에서 그들의 매일의 일상적인 일 밖에서, 일상적인 일 밖에서 뭐 했을 때, 어떤 일들이 느릴 때, 그러면 일이 한가할 때, 일이 한가하다. 또는 그들이 지시를 기다릴 때. 됐나요? 자, 보세요. 몇몇 회사에서는 있습니다. 느슨한 시간에 목록들이 있습니다. 얘가 동사고 주어가 복수야. 목록들이 있습니다. 그지? 그 목록은 어떤 목록이냐면 이 목록은 허락하는 거야. 목적어와 목적보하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그지? 허락하는 거야. 사람들이 take on은 떠맡다, 떠맡다. 떠맡는 것을 허락하는 거야. 떠맡다. 뭐를 떠맡냐면 다른 임무를 떠맡는 거야. 일상적인 일 밖에서. 이해하죠? 일상적으로 매일 하는 일 밖에서 다른 임무를 해보는 거야. 느슨한 시간, 한가한 시간에. 이해하죠? 자, 일이 한가할 때 아니면 기다리고 있을 때 지시를. 됐나요? 이런 일 임무는 중요하지만 긴급한 것은 아니야. 긴급한. 오케이? 이러한 일이나 임무 task는 중요하지만 긴급한 것은 아니야. 오케이? Build on 뭐뭇을 기반으로, <clears throat> 뭐뭇을 기반으로 성장하다. 여기는 수집된 수집한 자료와 연구 업무 모든 것들, 그 모든 것들은 네가 love to 원하다, would love to, want 원하다, 원하다, 원하는 거야. 성취하기를. 뭐 만약 뭐뭐일 때만, 그죠? 만약 뭐뭐일 때만, 네가 시간이 있을 때만. 됐나요? 그럼 해석해볼게요, 얘들아. 이러한 어, 이것은 이것은 might be 뭐뭐일지도 몰라. 기반으로 성장하는 것일지도 몰라. 수집된 자료를 기반으로 성장하거나 연구 업무를 기반으로 성장하거나 그것은 모든 건데 네가 원하는 모든 거야. 성취하기를. 만약 네가 시간이 있다면. 그래서 여유로운 시간에 slack time, 여유로운 시간에 할 임무를 주는 거야. 됐나요, 여러분? 오케이. 이러한 방식으로 너는 keep, keep 같은 동사는 M, K, F, C, make, keep, find, consider, consider 뒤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 보어 형용사 와야 돼. 시험에 나오는 거 딱 네 가지야. M, K, F, C 형용사. 하나 더 있다. render까지. 요거 뒤에는 형용사 나온다. 꼭 알아야 돼. 목적 보어 자리 형용사. 알겠죠? 연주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만 하고 좀 쉬었다 하자. 알았지? 자. 그러면 너는 유지할 수 있어. 너의 직원이 생산적인, 형용사 들어가야 돼. 생산적인, 생산적인 것으로 유지할 수 있어. 생산적인. 참, 거기에 비는 시간이 있을 때, 비는 시간. 스케줄에. 됐나요? 이런 방식으로 너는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너의 직원이 생산적으로 뭐 할 때? 비는 시간이 있을 때 스케줄에. 오케이? 어떤 사람도 더 할 수 있습니다. 어디에다가 더하다, add는 여유로운 시간의 목록에, 여유로운 느슨한 시간의 목록, 그죠? 느슨한 시간의 목록. 이게 바지가 슬랙스잖아. 오케이, 느슨한 바지. 됐죠? 이것은 단순히 단순히 필요합니다. Approved, 승인될 필요가 있어. 승인하다. 누구에 의해서? 누구는 누군데 권한이 있는 누구? 권한, 권위. 권한이나 권위. 뭐 하기 위해서? make sure, 반드시 뭐뭐하다. 반드시 뭐뭐하다. 반드시 뭐뭐하기 위해서 가치가 있는, 뭐뭐할 가치가 있는.
됐죠? 해석해볼게요. 어떤 사람도 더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도 더할 수 있습니다. 느슨한 시간의 목록을. 이것은 단순히 need to be approved, 승인되어질 필요가 있어. 승인되어지다. 누군가에 의해서. 그 누군가는 권한이 있는 누군가야. 반드시 뭐뭐 하기 위해서? 그 임무가 수행할 가치가 있게 하기 위해서. 됐나요? 수행할 가치가 있게 하기 위해서. 좋아요.